임마누엘 이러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첫째, 아브라함과 족장들의 하나님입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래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그분의 마음에 가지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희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 기간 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 그분의 구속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일꾼들을 모집할 때에는 젊고 야망과 유망하고 야심과 뛰어난 이력서를 보고 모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분의 종들을 선택하는 방법은 약간 달랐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력서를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그의 아버지를 의지하는 늙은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름다운 여인을 소유하고 있었지만 아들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이름을 처음으로 부른 셈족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 있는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를 이어받을 상속자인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운명론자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희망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비록 열심히 일한다 하더라도 상속자 없이 죽음으로 끝나버리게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그분의 은혜에 기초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16절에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나님의 약속의 주된 요점은 땅에 있는 모든 열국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둘째, 다윗과 열왕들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윗의 시대의 족장들의 세대를 통하여 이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왕들이 그를 통하여 나올 것을 약속했습니다. 창세기 17장 6절에 내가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니 나라들이 네게로 쫓아 일어나며 열왕이 네게로 쫓아나리라. 왕국의 개념은 모세에게 알려졌고 다윗과 그의 왕국을 통해서 알려졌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출애굽기 19장 6절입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그분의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다윗은 8명의 아들 중에 막내였습니다. 보통 집안에서 막내는 책임감이 없고 집안을 어지럽히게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버지의 양떼를 돌보는 목자였습니다. 아무도 다윗을 알아보지 못했고 그를 귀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곰이나 사자가 그의 양떼를 공격할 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목숨 걸고 사자와 곰과 싸웠습니다. 성격은 우리가 무엇을 가지느냐에 있지 않고 우리가 어떤 존재냐에 따라 형성됩니다. 다윗의 성격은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을 때 형성되었고 목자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하나님이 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보았고 이스라엘의 목자와 왕으로 기름 부으셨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3절에 사무엘이 기름불을 취하여 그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었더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다윗이 곁에 섰는 사람 중에 말하여 가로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치욕을 제하는 사람에게 어떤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간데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포로 기간에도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약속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어두운 때 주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의 죄와 그들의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바벨론으로 보내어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시되 부지런히 보내셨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여 들으려고도 아니하였도다. 그 후에 계속하여 페르시아와 그리스와 로마에 의해 계속해서 지배당하였습니다. 가장 힘든 모욕적인 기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영광이 약화됐던 시대였습니다. 그 다음 이스라엘 가장 귀한 축복이 메시아의 약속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정화시켰습니다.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불타올랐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신성한 훈련을 하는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사야 43장 2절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네 번째, 예수님의 성육신을 통하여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까지는 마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로부터 시작하여 예수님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묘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메시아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최고의 절정이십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탄생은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결혼하기 위한 서약을 한 상태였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잉태한 것이 알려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예수님의 잉태하심은 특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중에 오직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성을 가지신 분이고 완전한 신성을 입으신 분입니다. 신학적으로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그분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과 관계를 가지기 위해서, 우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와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한 완전한 희생제물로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예수님이 처녀 탄생은 쉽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다윗의 계보에 속한 사람입니다. 요셉은 율법에 대해서 신실하고 의로운 사람입니다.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일을 행하고자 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하나님의 율법을 신실하지 못하게 깨뜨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리아를 그의 아내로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마리아를 수치스럽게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그가 배신당했다고 느꼈을 때도 동정심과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와의 관계를 조용하게 끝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얼마나 힘들었는 걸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마리아에 대해 들었을 때 감정적으로 힘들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난폭하게 되어 정의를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기도하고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하다가 잤습니다. 꿈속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요셉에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를 네 아내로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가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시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천사의 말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격을 지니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타락한 인간의 죄의 본성을 가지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분 안에 죄가 없고 육체 안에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사명은 그분의 백성들이 죄에서 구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